한국의 어느 식당 거리. 이곳에는 아직도 이른 새벽 시간이라 식당들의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용한 식당 거리에 웬 수상한 젊은 미국 여성이 어슬렁거리고 있습니다. 사람인지 물건인지 모르지만 무언가를 찾는 듯한 이 여성은 아주 바쁘게 이곳저곳으로 눈을 돌려가며 염탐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미국 여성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식당 앞에 있는 충격적인 박스의 정체와 식당 주인을 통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녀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식당을 운영 중인 아만다 테일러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과 같은 젊은 나이부터 식당 일을 하면서 지금의 운영까지 하게 된 것에는 저희 아버지의 영향이 컸는데요. 아버지는 우리 동네에서는 아주 유명하신 분이셨습니다. 특출나게 요리를 잘했다거나 엄청난 맛집 식당을 운영해서 유명한 것은 아니었어요. 다만 아버지는 처음부터 식당을 운영하시던 분은 아니었고 사업을 하시며 승승장구하던 중 어느 날 한순간에 완전히 회사가 부도가 나게 되면서 그 충격에 노숙자로 살아가시던 분이었습니다. 만약 아버지가 그런 도움을 받지 못했더라면 아마도 지금의 저도 태어나지 않았을지도 몰랐죠. 아버지는 미국에서 식당을 운영하던 동양계 식당 사장님에게 요리 레시피를 전수받았고 식당에 취업을 시켜주어 일하게 하면서 아버지에게 크나큰 도움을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들의 눈에 아버지는 노숙자 신세에서 갑자기 식당에 취업하여 일하더니 식당을 개업하는 등의 비약적인 발전을 이룩한 인물로서 나름대로 유명세를 타게 된 것이었어요. 지금은 지병으로 돌아가신 아버지셨지만 늘 아버지는 저에게 그러한 과거의 이야기들을 해주시며 저에게 좋은 요리사가 되라는 소리를 종종 하시곤 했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밑에서 자란 저였기에 저는 미슐랭 스타를 부여받는 식당을 운영하며 전 세계에서 알아주는 유명 셰프가 되고 싶은 꿈이 있었죠. 하지만 아버지와는 조금은 다른 점이 있다면 저는 미국의 원초적이고 다양한 오리지널 음식들을 활용하여 그러한 결과를 도출해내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이라는 선진국은 경제 대국이라는 점을 제외하더라도 엄청난 음식 문화가 오래전부터 자리 잡고 있었다고 자부하고 있었으니까요. 만약 그러한 일들이 없었더라면 저는 아직도 그런 것에만 몰입되어 인생을 낭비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 들어 저에게는 상당히 신경에 거슬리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제가 좋아하고 즐겨보는 음식 요리 방송 프로그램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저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편협하게도 다른 국가의 음식들에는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미국인이 즐겨 먹고 좋아하는 미국의 오리지널 음식들에만 관심이 있었고 또 연구하고 있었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방송에서는 제가 원하는 미국의 음식들이 아닌 한국의 음식들에 대한 소개가 줄을 지어 방영되었습니다. 그러한 모습들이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죠. 대체 저런 특이한 음식들이 뭐가 그렇게 좋다고 누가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저런 방송만 해주는 걸까 하는 생각만 했었습니다. 게다가 한국의 음식들은 다양하긴 했지만 대부분 생물을 이용한 징그러운 음식이 많았고 그게 아니더라도 저에게는 이상하게 보이는 음식들이 대다수였죠. 하지만 저는 이 또한 최고의 셰프가 되기 위한 과정이라 여겼습니다.
저런 음식들을 제가 직접 만들지는 않더라도 이러이러한 음식들이 있다는 정도의 지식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래야 그런 음식들에서 아이디어나 영감을 얻어서 더욱 훌륭한 요리를 만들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미국의 오리지널 음식들과 문화들이 세계 제일이라는 제 생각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식당의 요리 메뉴들만 보더라도 죄다 미국인들이 오래전부터 사랑해온 음식들이 대부분이었죠. 그런 저에게 다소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 생겼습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식당 운영에 여념이 없던 저는 의도치 않게 한 손님 무리가 식사하며 하는 이야기를 엿들어버렸죠. 그들의 이야기는 저에게 굉장히 거슬리면서도 자존심이 무너져 내리는 그러한 종류의 말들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다름 아닌 요즘 음식은 한국 음식이 대세라던데 라는 말이었어요. 게다가 개 중에는 실제로 한국 음식을 먹어본 손님이 있었는지 한국 음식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신이 나서 하는데 제 음식을 먹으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신나서 하고 있는 손님들을 보자니 정말이지 자존심이 상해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대체 그놈의 한국 음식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여기저기에서 한국 한국 하는지 당초에 이해되질 않았죠. 한편으로는 오직 미국 오리지널 음식에만 매몰되어 있는 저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저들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세상의 흐름을 놓치고 있는 제가 문제가 아닌가 하면서 말이에요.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긴 했지만 그렇다고 이러한 현상들을 모른 채 하고 넘어갈 수는 없는 노릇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인생에 있어서 최대의 용기를 내어 결단을 내렸습니다. 한국에 직접 방문하여 한국 요리에 대한 정보들을 취득하고 도대체 지금의 미국인들이 한국 음식의 어떤 부분에서 열광하고 있는지 알아내기로 말이죠. 사실 이 당시에는 대단하지 않은 한국 음식에서 어떠한 정보를 얻기 위해 염탐까지 해야 한다는 현실에 자괴감을 느끼기도 했지만 이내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도착하여 하루가 멀다 하고 장사가 좀 된다 하는 식당들을 둘러보는데 아주 미심쩍고 이상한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식당들을 염탐하기 위해서 저는 시간대별로 끈기를 가지고 염탐했습니다. 그래야만 제대로 그 식당의 시스템에 대해서 파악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국 식당 사장들이 출근하기도 전인 새벽 시간대에 식당의 앞에는 아주 수상한 상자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다른 상가들에는 그러한 상자들이 없었는데 유독 제가 관찰하던 몇몇 식당 앞에만 그러한 의문의 상자들이 놓여 있었기에 저는 호기심에 미쳐 나갈 지경이었죠. 그러다가 결국 호기심에 이기지 못해 해서는 안 될 일까지 저지르고야 말았습니다. 바로 주인의 허락도 구하지 않고 그 상자들 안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인지 뜯어보았던 것이죠. 그리고 저는 그곳에 들어있는 물건들의 정체를 알아채고 큰 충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박스에 들어있던 물건들은 다름 아닌 식자재들이었어요. 게다가 일반적인 식자재가 아닌 신선도가 아주 중요하여 자칫 잘못하면 상하기 쉬운 그런 민감한 재료들이었습니다. 언뜻 보아도 굉장히 신선해 보이는 그 식재료들이 대체 어떤 과정으로 이 식당 앞에 오게 된 것인지 궁금했습니다.
게다가 해당 식당들은 아직 사장이나 직원이 출근도 하기 전이었는데 말이죠. 도저히 눈으로 보고도 믿기가 힘든 현상을 목격하는 기분이었어요. 그 민감한 식재료들이 외부에 노출되어 있으면서도 상하지 않은 것에는 워낙 그 재료들 자체가 신선한 것도 있었지만 박스 안에는 아이스팩이 들어있어서 최대한 신선도를 떨어뜨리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놀라게 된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관찰할 당시 시간이 새벽 대 시간이긴 했지만 한국인들은 워낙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지 제법 많은 사람이 거리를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도 식당 앞에 있는 박스에 신경조차 쓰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어요. 미국에서는 씨씨티비를 일부러 달아놓아도 그런데도 노숙자들이나 도둑들이 식당이나 마트 앞에 이러한 상자들과 택배 박스들이 있으면 훔쳐가는 일들이 비일비재했는데 말이죠. 한국인의 이런 선진적인 시민의식이 음식에도 관여가 된 것일까? 그래서 미국인들이 한국 음식에 열광하고 있는 건가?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애초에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한 저의 한국행에서 저는 꽤 충격을 받았으니까요. 한국인들의 이러한 선진 시민의식에 대해서 곱씹다 보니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타인의 재물에 허락 없이 손을 댄 것이 너무나 부끄럽고 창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소 위험할 수도 있을 법한 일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허락 없이 박스를 훼손시킨 그 식당의 사장님이 출근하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지금에 와서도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긴 합니다. 죄책감을 느꼈던 것일까요? 아니면 한국인들의 선진 시민의식에 감동하여 저의 마음속에도 어떠한 변화가 일어난 것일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한참의 시간을 기다린 저는 그곳에 도착하여 가게를 오픈하는 두 분의 사장님을 맞이했습니다. 이 식당의 사장님은 꽤 나이가 지긋하신 한국인 노부부셨는데 외국인인 제가 식당 옆에서 어물쩍거리고 있음에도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놀라지도 않으셨는지 저에게 유창한 영어로 식사하러 왔냐고 물어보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당황하여 그렇다고 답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사장님들과 같이 식당 안으로 들어가서 어설프게 식사 주문을 하려고 했죠. 왠지 이곳의 음식을 먹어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사장님에게 사실을 이실직고하더라도 충분히 괜찮을 거야 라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사장님은 우리 식당 음식이 아무리 빨리 나오는 음식이라고 해도 재료를 손질하고 어느 정도는 시간이 걸리니까 기다릴 수 있겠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당연하게도 기다리겠다고 했고 한동안의 시간이 흐른 후 사장님이 내어주시는 음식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큰 뼈와 함께 푹 삶은 듯한 고기가 들어있는 국물 요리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이 요리를 갈비탕이라고 하더군요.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운 이 음식은 향도 좋았고 실제로 그 맛은 아주 훌륭했습니다. 꽤 쌀쌀한 한국의 초겨울 아침 날씨를 완전히 녹여줄 만큼 말이죠.
뜨끈한 국물과 함께 야들야들한 고기들이 환상의 궁합을 이루었고 제 입 안에서 미친 듯 날뛰었습니다. 황홀한 식사를 마친 저는 마침내 용기를 내었고 두 분 사장님에게 저의 죄를 이실직고했습니다. 사장님 몰래 택배 박스를 훼손하였다고, 그 내용물이 너무나 궁금하여 그랬노라고, 그리고 제 소개를 하며 명함을 건넸죠. 그런데 두 분 사장님은 뭐 그런 거로 그렇게 죽을 죄를 지은 양 고개를 숙이고 있느냐고 하시더군요. 정말 괜찮은 건가 하며 고개를 들어 사장님 두 분을 바라보았지만 아주 상냥하고 너그러운 미소를 지으시며 괜찮으니 신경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두 분의 배려심과 친절함에 크게 감동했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한국의 이러한 신선 재료 택배 시스템이 부러웠습니다. 왜 미국에는 이러한 시스템이 없는 것인가 하는 분노가 일어날 정도로 말이죠. 아주 복잡한 심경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사장님에게 연신 감사하다는 말과 함께 음식 잘 먹고 간다고 말하며 계산하고 그곳을 나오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차마 그곳을 빠져나오지 못하고 처음 뵙는 두 분 사장님 앞에서 눈물을 보이고 말았죠. 계산을 마치고 나가려는 저에게 부부 사장님 중에서 할아버지가 사뭇 이상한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제가 건넨 명함을 뚫어져라 보더니 다시 제 얼굴을 뚫어져라 보시는 게 아니겠어요? 뭔가 문제가 있나 싶어서 할아버지에게 질문을 하려던 찰나 갑자기 할아버지가 저를 향해 호탕한 웃음소리를 내시며 웃었습니다. 처음에는 도대체 뭐지? 갑자기 노망이라도 나신 건가? 이거 염탐하러 왔다가 너무 부담스러운 상황에 놓인 것 같아 빨리 여기를 떠나야겠다며 마음을 굳히고 있었는데 할아버지는 제 귀를 의심할 만한 소리를 했습니다. 스미스 테일러. 자네가 스미스 테일러의 딸이구먼. 이야, 정말 많이 컸구나. 이렇게 장성하였으니 내가 몰라 볼 법도 했지. 그래, 아버지는 잘 있으신가? 그랬습니다. 이곳 식당의 노부부 사장님은 과거 미국에서 저희 아버지가 모든 것을 잃고 삶을 포기했을 때, 노숙자로 살아가며 노숙자로 죽어가려 했을 때 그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사람답게 살게 해주신 바로 그 은인이었습니다. 한국인 노부부 사장님과 저는 그 자리에서 전후 사정을 들었고 놀란 마음과 감사한 마음, 그리고 믿기지 않는 지금의 상황에 저도 모르게 눈물을 보이고 말았죠. 그리고 눈물을 보인 것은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제 앞에 계신 노부부 사장님께서도 저희 아버지의 사망 소식에 눈물을 훔치시더군요. 참 좋은 사람이었다면서 말이에요. 그날 이후로 저는 새삼 잊고 살았던 중요한 무언가를 깨달은 느낌이었습니다. 미슐랭이 뭐라고 보여지는 그런 것에만 집중하고 매몰되어 살아온 저의 시간이 아까운 지경이었습니다. 더는 그런 것에 미련을 두지 않았죠. 그리고 한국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저희 식당 지점을 오픈했어요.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지금은 제법 안정되어 제대로 된 레스토랑의 시스템이 갖추어졌죠. 또한 저희 아버지가 노부부 사장님에게 받은 은혜에 대한 아주 조그마한 보답으로 생각하며 한 달에 한 번은 한국에서 힘든 생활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무료 시식 봉사를 하고 있답니다. 아마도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도 이런 저희 모습을 보신다면 자랑스러운 딸이라고 이야기해 주시겠죠?
한국 서울의 한 전통시장. 이곳에는 금발의 한 외국 여성이 너무나도 조심스러운 발걸음으로 거닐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언가 두려운 감정을 느끼는 듯 보이며 주변을 둘러보다가 길바닥에 노상으로 판매 중인 국수를 보더니 그쪽으로 다가가는데요. 하지만 이 외국 여성은 국수를 한 입 먹어보기도 전에 크게 경악하게 되고 현실을 부정하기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녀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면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을 운영 중인 루치아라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요리에 대한 호기심이 남다른 아이였는데요. 그런 덕분에 그 어린 나이부터 요리사에 대한 꿈을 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저에게 큰 영향을 끼친 것은 바로 저희 아버지였어요. 아버지는 요리사는 아니었지만 음식에 대한 욕심이 있으셔서 다양한 국가의 음식들을 섭렵하며 저를 데리고 다니며 그러한 요리들을 같이 먹을 기회를 주셨죠. 그 시절 덕분에 면 요리 전문가로서의 제 내공이 생긴 것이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저에게도 음식에 대한 좋은 추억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에게도 다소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음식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아시아 계통의 면 요리였습니다. 이건 제가 아버지와 함께 중국 여행을 하면서 먹었던 면 요리인 사천 딴딴면 때문에 생긴 부정적인 생각이었죠. 그 당시에 길에서 팔고 있는 그 면 요리를 먹었다가 몇 날 며칠을 고생하고 자칫 어린 나이여서 생명까지 위험했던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 이후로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죄다 비슷비슷한 아시아의 면 요리는 기피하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그게 길에서 파는 음식이면 더더욱 말이에요. 성인이 되어 식당을 운영 중인 저에게 최근 고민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파스타와 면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을 운영 중인데 제가 식당을 운영한 지 어느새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기에 어느 정도 자리는 잡았고 단골 손님도 적당히 보유하고 있지만 딱 그뿐이었습니다. 뭔가 더 이상 발전이 없는 느낌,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싶은데 큰 벽에 막힌 그런 느낌이 들었죠. 게다가 저는 제 식당을 지금의 본점 이외에도 다른 곳에 분점을 오픈하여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는 것에도 꿈이 있었기에 더욱 답답한 심정이었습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늘 가지고 있었지만 어디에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잘 모르기도 했고 그런 일을 실제로 몸소 실천하는 것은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었죠. 만약 저에게 그러한 일들이 없었더라면 저는 아직도 그저 생각만 하고 지금처럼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 저희 식당 근처에는 새로운 식당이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식당 때문에 몹시 기분이 좋지 않은 경험을 했죠. 식당이야 하루에도 몇 군데씩 개업했다가 폐업하기를 반복하는 곳이 많지만 저희 기분은 살짝 언짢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저와 직접적으로 경쟁해야 하는 면요리 전문점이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오픈빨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식당은 개업 초기부터 불티나게 손님이 오갔습니다. 알고 보니 그 식당은 이탈리아 전통 면 요리가 아닌 퓨전 면 요리 식당이었어요. 아무리 전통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큰 저라고 해도 바로 근처에서 전통 면 요리가 아닌 퓨전 면 요리로 대박이 나는 신생 식당을 지켜보자니 마음이 싱숭생숭했죠. 과연 내가 가는 길이 맞나 싶은 자괴감이 들 정도였습니다. 세상은 변해가는데 내가 따라가지 못하는 건가 하는 자존감 떨어지는 기분이 들기도 했죠. 그런데도 저는 면 요리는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이탈리아 전통 면 요리가 최고라는 제 신념은 흔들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친구 중에는 식당을 운영 중인 친구가 몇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꽤 성공하여 승승장구 중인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제가 이루고자 하는 프랜차이즈 사업에 이미 성공하여 하루하루 분점도 늘어가고 있는 친구였습니다. 어느 날은 그 친구가 저희 식당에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그동안에 살아온 이야기들을 나누며 그 친구의 사업 이야기를 듣는데 무언가 저도 알 수 없는 열정이 솟아났고 저도 저 친구처럼 되고 싶다는 욕망이 생겼습니다. 저 친구도 해내는데 나라고 못할 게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친구와 다소 다른 의견이 있었습니다. 친구는 이탈리아 전통 요리들이 아닌 퓨전 요리들로 성공을 이루었는데 주로 아시아 계통의 요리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죠. 그 중에서는 한국의 요리들이 대세라는 말도 친구에게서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탈리아 전통 요리만으로는 프랜차이즈 사업화에 성공하지 못하는 걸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 식당 근처에 생긴 면요리 식당도 그러했고 제 친구도 퓨전 요리를 하면서 크게 성공한 케이스였으니까요. 저는 다른 무엇도 아닌 면 요리에 한해서는 이탈리아 본연의 면 요리로 승부를 보는 것이 더 유리하고 또 그게 맞다고 생각했었는데 친구의 말을 듣다 보니 처음으로 저의 그러한 신념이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라는 사람은 그렇게 귀가 얇은 사람이 아니었나 봅니다. 친구를 만나면서 프랜차이즈 사업에 대한 욕망만이 더욱 커져서 친구의 조언들은 무시하고 저희 방식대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준비했고 얼마 안 가 처음으로 제이 호점인 분점을 이탈리아의 다른 지역에 오픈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그 결과는 차마 눈뜨고 보기 힘들 정도로 처참한 지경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개업발인지 호기심에 손님들이 제법 드나들었지만 어디에나 있는 이탈리아식 파스타 면요리 식당이라는 이미지로 전락했고 식상함을 느낀 손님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발길을 끊었죠. 무리하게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강행한 프랜차이즈 이 호점이었는데 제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짓을 섣불리 저지른 것인지 후회가 되었습니다. 이대로면 기존의 식당 본점에까지 그 피해가 전가되는 상황이 만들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공포심마저 생겼죠. 그 식당은 제가 가진 모든 것과 다름없었는데 그것이 한순간의 실수로 사라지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문득 두려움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 이후로 저는 오픈한 지 일 년이 채 되지 않은 이 호점을 급하게 폐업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본점 운영에만 몰두하였죠. 제 꿈이었던 프랜차이즈 사업은 그렇게 점점 저에게는 비현실적인 사업으로 자리 잡는 듯 했습니다. 그보다는 하나라도 제대로 하자는 생각이 깊이 박혀버렸죠. 본점을 최대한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낀 탓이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욕심을 버리고 그저 하루하루 적당한 손님들을 만족시키는 일반적인 동네 면요리 식당을 운영하는 것에 만족하던 저는 문득 퓨전 요리로 성공했다는 친구의 식당이 궁금해졌습니다. 말로만 들었지 실제로 방문해서 구경하거나 시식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는 대체 어떻게 그 어려운 사업을 성공시킬 것일까 하는 호기심이 발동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친구의 식당 중에서 매출이 가장 높다는 식당을 찾아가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다는 면 요리를 엄선하여 주문해 시식해 보았죠. 그 중에는 한국의 국수라는 요리가 있었는데 걸쭉한 이탈리아의 면 요리 양념과는 다르게 흥건한 물에 담긴 면 요리여서 처음에는 조금은 거부감이 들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맛을 보니 물 육수인데도 불구하고 그 풍미가 깊고 진해서 맛이 아주 일품이더군요. 게다가 고명이라고 불리는 국수 위에 올려진 여러 재료는 국물과 어우러져서 조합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생전 처음 먹어보는 그 맛에 아주 기분 좋은 신선함을 느꼈어요. 이래서 성공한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며 한창 시식하고 있는데 식당 보스인 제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국수라는 요리 맛이 좋지? 라며 저에게 한껏 어깨에 힘을 준 채 으스대더군요. 그런데 그 친구는 이 국수가 자신이 먹어본 한국의 오리지널 국수에 비하면 아직도 한참 멀었다는 소리를 했습니다. 대체 오리지널 국수는 어떻길래? 저는 너무나 호기심이 강하게 생겨났죠. 한국의 오리지널 국수에 대해서 말입니다. 결국 저는 어처구니 없게도 그 이후로 가게를 잠시 직원들에게 맡겨두고 한국으로 원정을 떠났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럽고 즉흥적인 원정이었죠. 여행을 간다는 느낌보다는 유학이라는 느낌이 더욱 강했습니다. 저에게는 아주 중요한 원정길이었죠. 이번 원정길에서 반드시 무언가를 얻어가리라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을지도 모를 편견 같은 것은 내려놓은 채 열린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자는 마음이 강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곳은 친구가 추천해준 서울의 한 전통시장이었습니다. 이곳의 첫인상은 솔직히 말해서 아주 별로였습니다. 이곳에는 식당이라고 불리기도 어려울 정도의 다소 후진적인 점포들이 줄지어 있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과거 어린 시절 아버지와 중국의 길바닥면 요리를 먹었다가 죽을 뻔했던 악몽이 떠오르는 풍경이어서 더더욱 내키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내가 왜 이곳을 방문한 거지? 그냥 다시 이탈리아로 돌아갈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이내 마음을 굳게 다잡고 용감하게 시장길 안으로 발걸음을 내뛰었습니다. 칼을 뽑았으니 무언가는 썰어야 하지 않겠나 하는 당찬 포부로 말이죠. 그러다가 길 한복판에 있는 국수 면요리 식당을 발견했습니다. 사실 식당이라고 표현하긴 했지만 그냥 가운데 셰프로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있었고 그 주위로 앉은 의자만 길게 둘러싼 모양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빙 둘러앉아 국수를 먹고 있었는데 하나같이 먹는 그 모습들이 맛있어 보였습니다. 아마도 추운 겨울의 날씨여서 국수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었기에 더욱 그렇게 보였을 테지요. 한국의 겨울은 상상 이상으로 추웠습니다. 이런 날씨에도 외부나 마찬가지인 이곳에서 국수를 먹고 있는 저 사람들을 보자니 한국인들은 추위에 강한가 보다 하는 생각마저 들었죠. 하지만 자리가 나길 기다리던 제가 마침 식사를 마치고 자리를 뜨는 아저씨가 앉은 자리에 궁둥이를 붙이고 나서는 그러한 생각이 쏙 기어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뭐야 이거? 뭐가 이렇게 따뜻해?
저 아저씨 엉덩이에 핫팩이라도 붙이고 있었던 거야? 그러면서 자리를 뜨는 아저씨의 엉덩이를 예의주시했지만 특별한 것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당황한 저는 국수를 주문하고 기다리면서도 아직도 따뜻한, 아니 점점 더 따뜻해지는 미스테리한 저의 엉덩이에 대해서 한참을 고민하고 있었죠. 그러다 너무 궁금해서 실례를 무릅쓰고 옆에 있는 젊은 손님에게 이 미스터리에 관해서 물어보고 나서야 의문점이 풀렸습니다. 미친, 이런 노상 길거리 의자에 열선이 깔려 있었다니. 저는 옆 손님에게 그 이야기를 듣고도 믿기 힘들 정도로 놀랐습니다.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 최신 과학 시스템은 뭐란 말인가? 어쨌든 저는 놀란 마음을 다스리고 때마침 나온 국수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경악할 수밖에 없었죠. 그 국수는 제 친구의 식당에서 먹은 국수와는 차원이 달랐으니까요. 육수는 무엇으로 우린 것인지 그 깊이가 아주 깊었고 풍미가 너무나 뛰어났습니다. 걸쭉한 양념이 없는 면 요리가 이토록 훌륭한 맛을 낸다는 것이 정말이지 놀라웠죠. 나중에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한국의 국수 요리에 담긴 역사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저는 더더욱 국수라는 요리에 빠져들었습니다. 이 국수라는 한국 면 요리는 한국의 옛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그 당시에는 아무 때나 흔하게 접할 수 없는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조상에게 제사를 지낼 때나 환갑, 혼인, 돌잔치와 같은 기념적인 날에나 볼 수 있었던 음식이었다고. 그래서 국수의 다른 이름으로는 잔치국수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이라고 했죠. 왜 제가 그 추운 전통시장 길바닥에서 국수 한 그릇에 미소가 절로 지어졌는지 이제는 알 것 같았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한국에 종종 방문하곤 합니다. 한국의 음식들은 저에게 엄청난 영감을 주었고 저는 그 덕분에 제가 그토록 꿈에 그리던 이 호점을 성공리에 오픈할 수 있었죠. 진정으로 훌륭한 음식은 보여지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저에게 일깨워준 한국, 정말 감사합니다.